핵 샀어 방금. 핵 켰어.
나 너 신고해도 되지?
응.
신고할게요. 네, 쌌고.
우리 앞집도 빈 거 같은데?
음, 이 라인 다 조용하긴 해, 지금.
서클 좋다. 어, 아까 우리 왔던 라인 차 내려온다? 제발.
음.
뮤트. 핑까지? 사 번? 식생 때문에 다
세웠다 핑에.
두 마리.
빠른. 음. 식생 때문에 다 빠른데.
핑계자리야.
연막 같다.
바퀴리고.
하나 더 있어 같은 자리에.
어. 바퀴 까놨어?
음.
드라구노프 타잔형 뒤쪽에 사운드 난 거야.
어?
드라구노프 사운드 나는.
음, 뒤쪽 라인에. 뒤쪽 뒷라인.
저 멀리 차 한 대 세워졌긴 해 일 번에.
여기 뒷라인에 있는 듯. 들어봐.
형이 어디지? 폭이 없어봐.
<clears throat> 일 번 기절.
응.
지금 핑 일 번, 일 번 바이디.
맞아. 살리러 가겠는데, 이거. 시- 식생 때문에 안 보여.
일 번 바위.
음.
음. 식- 식생이 안 나와.
가게 안 열리겠다.
남쪽 차 많이 돌린다. 세 대. 일 번. 그리고 이거 내, 아, 차 잘못 봤나? 아, 옥상에 있구나. 일 번 옥상. 기억에는 큐씨케이가 되게 얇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가지고.
벽을 쳤고.
한 번 더 쓸 거야?
어, 노란 줄, 우리 노란 줄 써야 돼, 노란 줄.
바퀴 각은 안 나올 듯?
그 핑에 발진행 있다? 아, 발진행 바사고. 이거 북쪽 애들은 다 빠졌어.
어.
웨포줄 힘싸움 해야겠는데?
음.
왜, 왜 썼다. 사 번. 사 번에 셋? 싸운다. 십오 번, 삼 번.
그럼 이 번?
음. 저기 개입 가요?
개입해야 돼, 개입해야 돼.
갑시다.
아, 위에 보고 있다.
이 번 바위에 두 마리 있어요. 난 일단 안 걸리긴 했어요. 내 쪽으로만 안 돼.
한 번에 하나 있어요, 형님.
한 팀 끝났고.
끝났고, 씨.
이 번 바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지금.
어차피 들어와야 되는 애들이라.
아 이거 날, 날 봤구나.
아이고, 조선 떨어졌다.
아, 다섯, 맞을 수 있어?
이 번 바위 암살 가려고 그런 건데 나.
이 번, 이 번, 이 번 하나 보고 있다.
빠진다. 빠진다, 차. 뒤로 뺄 거?
이 번, 이 번 아직 그대로.
타자 빼야 돼, 너.
아니 있네.
컨테?
여기죠? 컨테 있다, 컨테.
이 번, 어. 그 이 번 쪽에서 지금 들어가는 거 있을 거야?
그래, 잡았어, 잡았어.
하나 더.
음.
아, 그렇네.
폭선,
천사이, 삼 번, 삼 번.
사 번.
컨테들도 기절이야.
나 라스트 차 같은데?
어디 차, 어디 차?
이 차 뒤에. 아닌가? 끝났고.
단, 이 밑에 단차 쪽 아니야?
차 잡았는데?
응, 단차, 단차, 단차 아니면 없는데?
아니, 아니, 기절, 기절이야, 기절, 기절.
천천히 체크해봐요 천천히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들어가면서 하자.
음.
안 걸린 줄 알았는데. 아.
정박사, 이거 킬로그 제 아니지 않아?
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
쟤 아니야, 쟤 아니야. 앞에 사운드, 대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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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아, 뭐 날라온다.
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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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, 사 번 돌.
근데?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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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잡았어.
끝났어, 그러면. 일단 이 번까지 붙여도 돼요, 이거.
확인. 이 번까지 차로 붙일게요.
예.
밑에 거? 집에 싸우는 중. 밑에, 밑에 차 올라온다.
좋아요.
여기 있으면 나 공격 것 같은데. 집 싸우고 있고.
집에 하나 기절.
차로 차 세대.
봐줄게요. 봐주고 있어. 지금 핑 세웠어, 일 번.
네, 미스.
삼 번, 삼 번 차 들어가고.
저, 일단 하이드?
아.
집에도 있다, 집에도 있다.
아, 너무, 너무 오픈하고 있었다.
핑 집에도 있다. 핑 집에도 있다.
너무 오픈하고 있었다.
이거 뭐 찍으러 못 가나?
잠시만요.
지금 개공짜인데? 셋이었어, 셋.
아, 네 마리. 아, 딴 팀에서 죽었음, 저.
딴 팀, 딴 팀.
집에서. 이거 살리는 중, 리바 중.
여기 터치돼?
집, 집팀 올라오고, 집팀 올라오고.
네.
여기 집에 있었어요. 아까 브리핑 했었는데.
라스 하나 남았다. 끝났고. 이쪽 오면 안 돼? 나 모습 안 보여주고 있다.
일단 봐줘요. 삼 번
쟤는 다시 내려가겠다.
우리 빼고 여섯.
여기
돌팀 풀커드.
아, 밑에 집도 둘.
드링크 먹는다.
자, 일 번만 우리 쪽으로 안, 못 오게 하자, 이거.
네, 형, 저 일단은 아웃서클이라.
나도 아웃이야.
아, 나
위험해?
삼 번, 삼 번 바위. 아, 저 밑에서 맞은 거고요, 형님. <clears throat> 삼 번 딱 단차에 딱 붙어 있어. 아.
지붕에 하나 있고.
너 본 거 아니야, 지붕에서?
본 듯? 찍어준 것 같은데?
끝났다.
어, 사 대 일이네?
아이고, 까비.
나이스.
<clears throat>
그 담벼락 거기 하나 있어.
봤어.
나이스.
예?
펜슬 아닌가, 펜슬?
돌쪽이었는데?
나이스.
와우.
와.
아, 나 아까 연, 연막 어그 야무진데?
와우.
핵 샀어, 방금. 핵 샀어.
나 너 신고해도 되지?
응.
신고할게요.
여태껏 봤던 거 중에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.
니은응옷.